가보까 나라에 중전께서 산에 가면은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라 했는데, 이거 한번 보세요. 뭐 이래 바쁘면 흥분 안 할 수가 있나? 아이고, 이거 봐라. 이야, 글치 글치 드디어 그님을 만났습니다. 제가 가장 애정하는 봄나물, 봄나물의 황제 엄나무순 엄수입니다. 이야, 이 마이크 붙네. 와, 야, 이렇게 붙하면 요 실한 거만 집에 모시고 가겠습니다. 귀하니까. 좋습니다. 이야, 역시 봄나물의 황제답네. 야, 좋다. 내가 니를 보려고 일 년을 기다렸다, 이거. 참네. 야, 따. 좋다. 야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야, 좋다. 야, 오, 멋집니다. 야, 글치 글치. 다른 말이 뭐 필요 있나? 글치 글치가 모든 걸 다 말해준다. 이야, 좋다. 이야, 야가 바로 봄나물의 황제 엄나무순 엄수입니다. 이야, 좋다. 이야, 좋습니다. 어이구, 좋다.
좋다. 끝내줍니다. 야, 사이즈 좋죠? 참았다. 야, 야, 딱 진짜 멋지다. 딱 이쁜 사이즈. 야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야, 야가 바로 봄나물의 황제 엄나무순 엄수입니다. 좋습니다. 그 수많은 봄나물 중에서 제가 가장 애정을 갖고 있는 봄나물 엄나무순입니다. 어이구, 좋다. 이야, 진짜 오늘 뭐 알맞게 폈네. 좋다. 멋지다. 이야, 좋습니다. 이야, 멋지다. 이야, 진짜 예쁘다. 이야, 좋고. 가보까 나라에 중전께서 산에 가면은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라 했는데, 이거 한번 보세요. 뭐 이래 바쁘면 흥분 안 할 수가 있나. 아이고, 이거 봐라. 이야, 산에만 오면 흥분하는 남자 가보까TV 좋습니다. 야, 진짜 좋네. 한번 보세요. 이야, 좋다, 좋아. 이야, 이거도 이게 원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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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지네. 우와, 지금 딱 좋습니다. 보통 그 두릅은 이래 한 가지에 많이 달리봐야 한두 개 여기까지 생겨가지고 그렇지만은 이 엄나무순은 이런 많이 달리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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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야, 좋다, 좋아. 대끼리 좋습니다. 엄나무순 채취하다가 소나무가 하나 넘어져 있길래 쳐다본다고 쳐다봤는데 소나무 잔나비 걸상. 요새는 그 소나무 상황버섯이라고도 하죠. 그만큼 효능이 좋다는 겁니다. 아, 또 오래됐다 이거. 좋네. 세상 안 보이어. 와, 두 개. 야, 좋다. 야, 좋습니다. 어렵던데. 오늘 또 우연찮게 우연찮게 두 개 보내. 와, 이마이 큽니다. 야, 오늘 또 뭐 천하무적이네. 좋습니다. 우와, 이야, 멋지다. 아따, 시계 붙었다. 오이구, 큽니다. 한번 보세요. 이야, 멋지다. 와, 와, 들고 있는데 그 소나무 향 진동합니다. 야, 이거를 뭐 술을 한번 담가 볼까. 일단은 뭐 귀한 거니까 귀하게 모셔가겠습니다. 소나무 잔나비 걸상.
좋다. 이야, 글치 글치 다른 말이 뭐 필요 있나? 글치 글치가 모든 걸 다 말해준다. 이야, 야가 바로 봄나물의 황제 엄나무순 엄수입니다. 이야, 좋다. 이야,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손에 그 엄나무순을 한 스무 개 정도 손에 쥐고 있는데, 야, 원래는 어떻게 돼가 전부 다 이래 피습니다. 아, 빠르긴 빠르네. 그래도 뭐 봄나물의 제왕은 제왕이다. 좋습니다. 채취만 하고 따기만 따놓고 정리 안 한 게 이마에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정리가 가봐 담아야 된다. 아, 원래는 아휴, 원래는 요래 참한 게 잘 없네. 이야, 씨. 이쁘죠? 야가 바로 봄나물의 제왕 엄수입니다. 엄수이. 제가 가장 애정하는 봄나물. 야, 좋습니다. 아이고, 야는 이마이 피보다. 이야, 참. 그리고 이거 야는 그 보드라봐 가지고 지금 요래 반들반들한데 또 가방에 넣어 놓으면은 치이고 뜨거워가 가끔씩 가다가 약간 까맣게 변질 될 때도 몇 개씩 나옵니다. 변질 되는 것도 몇 개씩 나옵니다. 또 이 많은 것 중에서 뭐 몇 개 정도야. 아, 좋다. 진짜 좋으네. 자, 정리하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와, 등산 가방에 한 개 됐는데, 두릅이 엄나무순하고 두릅이 한 개 됐는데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, 아이고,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그냥 갈락해 그렇고. 아, 진짜 보통이라 이네. 꺾어보자. 좋다. 하여튼 와, 그래. 이런 뭐, 이래 일 등급이 보이는데 놔놓고 갈 수도 없고. 참나. 보통이라 아니다, 진짜. 아이고, 네. 소리 좋고. 좋습니다. 가방이 무거워가 넣을 데 없더라도 또 이런 거 놔놓고 가면은 두릅에 대한 또 예의가 있잖아. 아이고, 꺾자. 좋습니다. 아이고, 이래 좋은 거를 그래. 좋다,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막 힘이 딸린다. 그래도 또 뭐 이런 거 보면 또 힘이 생기고 그렇지 뭐. 자, 계속 하산합니다.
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 세상은 따뜻해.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. 우리 같이.